우동 먹으러 왔어요, 여러분. 전라도 정든집 국수 여기다. 사장님 우동 돼요? 우동 하나 주세요. 예. 된대. 에헤이. 보여줄까요? 여기 약간 이렇게 돼 있어요. 마스크만 벗고 먹을게요, 여러분. 우동 6,000원, 짜장면 6,000원, 짬뽕 7,000원. 됐지. 어? 식사하시네. 안녕하세요. 저도 밥 먹으러 왔어요. 배고파요. 우리 대리점 기사님 밥 먹고 있어요. 옆에서. 나도 여기 처음 먹어보는데 배달 시작하고. 해물 볶고 편하게 먹으라고요? 마이크가 없어. 근데 그렇게 하면 마이크를 다시 떼야 돼. 해볼까?
조심하세요.
감사합니다. 한번 보여드려야겠네, 여러분. 어때요? 맛있겠죠? 이게 상록수역에 있는 우동입니다. 네, 잘 먹겠습니다. 천천히 먹어야지. 헉, 맛있겠다. 진짜 개맛있어. 감사합니다. 천천히요. 진짜 원래 엄청 빨리 먹어가지고. 오늘 처음 보고 구독 누릅니다. 감사합니다. 100만 유튜버가 될 김이레입니다. 꼭 구독해주세요. 고춧가루 뿌려야죠, 당연히. 제가 먹는 거 봐도 먹고 싶어요? 신기하네. <laughs> 저는 먹방을 잘 안 봐가지고 먹방 보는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. 기사님은 짜장면 드셨네? 50건 했어요? 대박이다.
제가 원래 좀 빨리 먹는 편인데 천천히 먹고 있는데 더 천천히 먹으라니. 고춧가루를 팍 뿌려가지고 보여드려야겠네. 맛있겠죠? 이렇게 빨갛게 딱 고춧가루 뿌려가지고 이렇게. 이거 먹고 단무지를 한 입을 또. 갑오징어 우동이야? 먹어본 적 없는데. 근데 맛있다 이거. 한겨울에 먹으면 국물까지 다 먹어. 진짜 맛있다. 원래 다 아는 맛이 더 맛있는 거예요. 고춧가루 너무 많이 넣었나 봐. 매콤해. 낮에 반팔티 입고 다니죠. 요즘 날씨 되게 더워요. 근데 겨울에 오토바이 타면 패딩 입어야 돼요. 배고파지세요. <laughs> 죄송해요. 제가 배가 고파가지고. 맛있게 드세요. <laughs> 아, 주무세요. 네.
누나 많이 드세요.
감사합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들어가세요. 아, 저희 같이 대리점 기사님인데 말씀을 못 하셔갖고 이렇게 글로 써서 얘기해 주세요. 다 먹었다.
134 8196.
<laughs> 네, 진짜 얼마 안 되죠. 이거 두 개 먹으면 배불러 안 돼.
누나 이거요.
감사합니다, 블루베리. 네.
<laughs> 알림으로. 해놔야 돼. 사람들이 보여주면 불편해. 속이는 사람도 있고.
왜냐면은 못 와가지고 내가 볼 수가 없고 그거 보여주면은 글씨가 얼마나 조그만지 짬밖에 안 돼.
예.
우리는 막 크게 해서 보이는데.
다 틀리잖아, 또. 은행마다.
맛있는데? 다음엔 짜장을 먹어볼까? 다 먹었어. 고춧가루를 좀 많이 넣어서 맵습니다. 근데 김치도 좀 매콤해.
이렇게
다 먹었다. 잘 먹었습니다. 가자. 가자. 잘 먹었습니다. 네. 와, 여러분 분위기 있는 포차에서 저녁까지 깔끔하게 먹었다요? 헤헤. 오늘 뭔가 성공한 기분인데? 오늘 콜도 적당히 많이 타고 큰 사건 사고 없이 끝났습니다. 고생 많으셨습니다. 이제 퇴근하세요. 저도 이제 퇴근. 짬뽕 먹으러 포장마차 왔는데 여기서 만나네요. 그러면 새로 들어오신 저 방금 그 기사님이신가? 요즘 기사님들 너무 많이 알아보셔갖고 조금 부끄럽지만 다들 막상 만나면 인사 잘 안 하시는 분들도 은근 많아. 네, 안녕히 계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
구독 알람 부탁.